저는 학부에서 영화와 애니메이션을 전공한 조송희입니다. 어릴 적부터 미적 호기심이 많았던 저는 우리의 일상과 밀접한 mediaart에 큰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자기 개발이 아닌 자아해방의 한 방식으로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업의 소재로는 가려진 것이나 무의식, 그림자, 영적인 것이나 정서적인 것에 특히 호기심이 많습니다. 제 작품의 제목은 타닥토닥입니다. 이 작품은 여러 가지 단순한 촉각적 자극을 주는 키보드 두 대로 타자 게임을 플레이하는 작품입니다. 이 키보드를 타닥타닥 두드리는 경험이 플레이어에게 토닥임으로 다가가기를 바랐습니다. 어른으로 독립하는 과정에서 성장통을 겪고 있는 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작업인데요. 박완서님의 소설 나목은 한 젊은이가 어머니에게서 독립하는 과정을 그려낸 작품입니다. 부모와 자식 그리고 독립이라는 주제를 가진 소설의 내용을 직접 타이핑하며 위안을 얻는 경험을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뽁뽁이 키캡은 A사이드에서 어딘가 결핍된 삶을 견디게 해주는 힘으로서의 꿈과 환상으로, 뒤에서는 독립된 인격으로 거듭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터뜨려야 할 것으로서의 꿈과 환상을 뜻합니다. 덜커덕거리거나 빡빡하게 눌려지는 돌 키캡은 어떤 답답함을, 뾰족한 스위치는 삶의 날카로움을, 입력되지 않은 차가운 금속 키캡은 삶의 현재성을 뜻합니다. 뽁뽁이 키캡은 쓰리디 프린팅, 플라스틱 진공성형으로 몰드 제작을 하고 실리콘 주조 등의 기법을, 돌 키캡은 시멘트를 채색하여 만들었습니다. 덜거덕거리는 키감을 구현하기 위하여 키캡 스위치 속 스프링 사이를 변형하였습니다. 소프트웨어는 유니티로 구현하였습니다. 다양한 배경의 멘토, 멘티님들과 교류하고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받은 자극과 영감이 앞으로의 창작 과정에 소중한 밑거름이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 관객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작업을 꾸준히 이어나가는 것이 목표입니다.